칠 번 문제입니다. 세 점이 있습니다. 세 점이 있고 원의 중심을 P, Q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. 자, 우리는 원의 방정식을 구할 때 세 점을 알려주면은 우리는 음, 일반형 가지고 푸는 게 훨씬 더 편하다라고 했어요. 그래서 일반형을 써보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여기다가 차곡차곡 하나씩 대입하는 거죠. 먼저 영, 영을 넣으면 다 영이 되고 c는 영이다 라고 하나 벌써 나왔네요. 그리고 두 번째, 이번에, 아니, 두 번째가 아니죠. 그 다음에는 사, 영이다를 넣을 거예요. 그럼 사 넣고 영 넣으면은 십육이 되고요. 플러스 사 에이, b가 영이고 는 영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사 에이는 십, 마이너스 십육이 되고 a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, 육을 넣을 거예요. 마이너스 이 넣고 육을 넣으면 사십이 되고요. 마이너스 이 에이 그리고 육 넣으면 플러스 육 비, c는 영인 거죠. 그리고 는 영이 되고 아까 여기 구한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게 되면 사십팔 플러스 육 비는 영이 되고 육 비는 마이너스 사십팔, 비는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a가 마사, b가 마팔, c가 영이에요. 그러면 이제 원의 방정식을 적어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 적고 a가 마이너스 사 엑스, b는 마팔, y는 영 이렇게 되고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면 x 계수의 절반이에요. 그거의 제곱 플러스 y 계수의 절반이에요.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하고 반지름 구할 때는 여기 상수항 쪽 제곱한 거 사, 상수항 쪽 제곱한 거 십육에다가 상수항을 빼줘야 되는데 상수항이 없네요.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요? 그거 이십이다 라고 쓰면 이게 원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중심이 여기 는영 되는 값 이, 는영 되는 값 사 이렇게 적어주시면 어, 중심에 되는 거고 이것을 P, 이것을 Q라고 했잖아요. P 플러스 Q는 얼마? 육이 되겠네요. 객관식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